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6문에 해당됩니다. 세 번째 주일 6문을 제가 읽으면 여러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렇게 악하고 패역한 상태로 창조하셨습니까? 시작요. 아닙니다. 하나님은 사람을 선하게 또한 자신의 형상, 곧 참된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하셨습니다. 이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마음으로 사랑하며 영원한 복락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살고 그리하여 그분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. 6문을 이렇게 읽으면 좀 왠지 부정적이고 하나님이 사람을 악하게 패역하게 지으신 거 아니냐라는 그런 질문을 합니다. 마치 성악설 들어보셨죠? 순자가 주장한 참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악하다라는 것이죠. 왜 6문을 이렇게 부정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냐면 5문 기억나십니까? 참 우리의 죄와 비참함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이렇게 했는데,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 율법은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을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, 그리고 아래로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런데 우리의 본성이 어떻습니까? 하나님의 이 율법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기는커녕 우리의 이 본성 자체가 오히려 미워하는 성향을 갖고 있다라고 이렇게 솔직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. 그래서 이런 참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질문을 합니다. 사실 6문, 7문, 8문이 참 우문현답이라고 어리석은 질문을 이제 사람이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참 현명한 대답을 이렇게 하신다라고 보게 됩니다. 아니다라고 답하죠. 하나님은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? 특징이 선하게 먼저 창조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러면서 또한 자신의 형상을 닮아 이 이미지, 닮은 꼴을 이렇게 말하죠. 우리가 우리 아이들도 수학 시간에 닮은 모양을 찾듯이 이 닮은 이 형상은 하나의 그 이미지고, 어떻게 보면 그 형상의 내용이 바로 이어서 나오는 곧 참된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죄가 없이 온전한 모습으로 창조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 인격, 형상은 다른 말로 형상의 그 모습은 인격인데 닮은 꼴은 인격인데 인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? 우리가 지, 정, 의 이렇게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? 지식으로 이 내용을 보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리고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 갖게 되는, 우리가 참 이웃을 향하여 사랑해야 되지만 우리가 인격이 손상을 입음으로 인해서 참 사랑하기에도 부족한 이 시간 가운데 때로는 미워하는 마음도 이렇게 갖지 않습니까?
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영원한 복락 가운데 함께 살고 그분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, 즉 의지를 발휘해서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은 창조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. 우리의 인격은요, 유한합니다. 죄로 말미암아 참 손상을 입은 우리의 인격은 유한하죠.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인격은요, 무한하신 인격을 갖고 계십니다. 무한한 인격은 다른 말로 이제 신격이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예수님은요, 하나님의 형상의 본체십니다. 그것을 골로새서 1장 15절 말씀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의 실체시다라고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십니다. 그 형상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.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데, 우리 7문, 8문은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. 네.